여러분들 이제 소매가 잘 달렸어요. 소매 안감이 싹 달려서 이렇게 팔을 껴보니까 꼬이지가 않아요. 꼬이지가 않으면 이 솔기가 다 맞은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단을 떠 주셔야 되는데 기성복은 단을 안 뜨고 요 시접끼리만 묶어놔요. 그러면 걔가 이렇게 이제 흘러내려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제 정식으로 하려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시침을 해야 돼요. 시침을 해서 시침한 선에다가 이제 얘를 시침을 안 하고 바쁠 때는 뭐 핀침도 꼽는데 얘를 이렇게 시침을 딱딱 해놓으면 되게 편하세요. 시침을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얇게 이제 이렇게 시침을 한번 해놔 보세요. 시침을 해놓고 이 솔기가 탁탁 맞았어요. 이 솔기끼리. 자, 그럼 이 솔기끼리 맞았고요. 얘를 이렇게 떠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기성복이 아니잖아요. 기성복이 아니고 맞춤이니까 거의 이렇게 정성스럽게 많이 하죠. 기성복들은 시간이 없으니까 요 솔기에다가 속에서 이렇게 미싱으로 박아줘요. 미싱사가. 그렇게 되면 이게 이렇게 쭉 늘어져요. 어떤 현상이 나냐면 여기 시접 쪽에만 이제 시접 쪽에만 이렇게 붙여 놓잖아요. 그러면 얘가 단이 이렇게 기어 내려와요. 여러분들 그런 거 많이 발견하셨을 거예요. 루비 같은 거, 옷 같은 거 보면 겨울에 이렇게 소매가 이렇게 기어 내려오는 게 단을 안 떠줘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걸 이렇게 해서 자 볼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제 다리미가 옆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실도 이렇게 다려주세요. 그러면은 실이 엉키지가 않아요. 실을 엉키지가 않고 잘 꼬매져요. 아까 요거 할 때 안 다렸더니 자꾸 꼬불꼬불 해가지고 엉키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한번 얘도 이렇게 꼬매 볼게요. 솔기를 이렇게 다 이거 할 때 너무 단단하게 잡아다니지 마시고 그냥 차분하게 조금 이렇게 해서, 제가 요새는 하도 컴퓨터를 했더니 돋보기로 써도 잘 안 보이네요. 안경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솔기끼리 딱딱 맞았어요. 솔기끼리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서 씻혀놓고서 저희는 속에서 이제 내, 내 똑같은 원단 실로 보라색으로 이제 단을 뜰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놓고, 자, 여기는 다리니까 빤빤하잖아요. 여기가 바, 다리니까 여기도 빤빤하죠. 근데 얘는 꼬불꼬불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실도 한 번씩 다려 쓰시면 엉키지도 않고 되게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소매를 다시 이제 꺼내는 거죠. 소매를 다시 꺼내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시침, 시침이 됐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서 내가 지금 시쳤기 때문에 얘가 벌어지질 않아요. 기성복은 여기하고 여기만 이렇게 징거준다는 거죠. 이렇게 손바느질로 꼬매고 여기 끝에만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얘가 이제 벌어지는 거죠. 얘가 이렇게 이렇게 기어 내려오는데 저희는 지금 다 이렇게 얘를 자기 실을 껴서 보라색을 껴가지고 어, 공구르기를 좀 제가 하겠습니다. 공구르기 한 다음에 다시 할게요.